뭐래.
바이바이.
개,
우와. <laughs>
저기야, 이거 되게 개자. 하지 말라고.
하시미. 그때 나한테 다 털린 기분.
살인미소.
망따도 털린 기분. 얼마나 좋았을까? 닥친 것인가?
자, 이럴 때 컨트롤 쓴다.
형아, 딱히 없는데? 효민이 형 딱히 없어.
잠시만. 여기가 힘들어졌어.
없는데?
얘들아, 나의 컨트롤을 깼다, 나리라리라 깼다, 나니나. 어, 물이다.
아, 또 탈출맵.
아, 물에. 불.
아!
야, 또 점프맵이야, 씨발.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야, 근데 이거는 꽤 쉽다?
응.
그러게.
아.
<laughs>
아니야, 괜찮아. 잠시만. 나 지금 목이 가려워서 그래. 어.
우.
뭐 있냐?
겁나 어렵다, 여기 점프맵.
키마지, 키마지. 오케이.
형아, 여기 점프맵 도대체 몇 개 나왔어?
지금까지 네 개.
네 개 아니야.
궁금하시면 사자 유튜브.
형아 없을 때, 어, 두 번 더 갔어.
어.
그럼 여섯 번 아니야?
야, 나 시프트로 가는데 개 빨라.
헐.
진짜 걸어가는 수준이야. 보여줄까? 아니네. 미친. 아, 나 목이 간지러워가지고 하지를 못하겠어. 씨.
내가 해볼까?
내가 계속 공격.
아, 아, 긁지 마. 아파. 너가 긁으면 아프고.
난 손톱, 난 손톱 짧아.
난 소팀이 완전 커.
쪼, 씨!
불안.
기다려봐.
아름다운 멤버는 공...
아, 다 깼어. 아, 다 깼는데 이천 년 걸릴 줄 알았어. 제발. 어, 아야.
렉 때문에 여기 떨어지면.
나 욕할 거야. 진짜 욕.
이게 또 점프했으면 역.
그래서 죽으면.
잠시만.
아, 점프맵.
잠시만. 어?
마지막 점프맵 제발. 점프맵 점프맵 짝짝해라.
크레이브 써!
싫어. 아! 나 일 단계랑 이 단계는 깼잖아. 솔직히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깼잖아. 사 단계 졸라 어렵게 깼고. 아,
존나 어렵진 아니고.
사 단계 크레이브 썼잖아.
뭐래.
자, 나가서 크레이브.
아, 왜? 싫어. 와, 와, 와!
저 사람 전염병 걸릴 뻔했어.
여기서 떨어지면
나 여기서 떨어지면 욕할 거야. 여기서부터는 나무를 캘 수 있고 광석을 캘 수 있습니다. 광석의 나라.
설마
아, 설마 광지 마 나무를 캘 수 있음. 광석 캘 수 있음. 곡괭이 조합 가능. 옵시디안 부수기 가능. 광석 구우기 가능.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야겠다. 조합대와 화로는 구, 굳이 만들지 않아도 화로 조합대에 있습니다. 어디 있다는 거야? 씨발.
어, 위 있겠지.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야, 화로를, 씨, 미친. 여긴 어디야? 광석?
광석?
아, 미친.
아, 미친. 전에 곡괭이부터 만들어야겠네.
곡괭이 있어야 돼. 나무 캐도 되잖아.
나무가 어디 있어? 근데 저기 있어? 미친.
어.
저기 어떻게 가?
어?
저기 어떻게 가?
아까 나무를 캘 수 있습니다 할 때 저거 캤어야지.
그래서 이게 크레이브판인 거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야, 무슨 신들의 전쟁 하는 것 같아. 야, 무슨 신들의 전쟁도 아니고, 씨.
저희가 지금 방송, 방송 중에 크리에이티가, 크리에이티 갔다 왔거든요? 지금?
네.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이, 이 사람이 지금 기억력이 없어서 그래요.
개소리.
아니 원래 이거 말이야, 형아.
응?
내가 못 본 거지.
어.
이거 원래 크레이그야.
봐봐, 야, 어떻게 갔었어? 아까 뭐냐, 여기 못 갔었잖아,
그러네.
이거 원래 크레이브야, 형아.
니마. 야, 봐봐라. 여기, 여기로 갔으니까 당연히 못 봤지.
솔빈이 형 이거 원래 크레이브거든?
원래 크리에이티브로 돼 있었어, 이게.
이거 맞아. 근데 형아가 바꾼 거야.
어.
어, 사기네.
서바이벌로. 그러니까 원래 크리에이티브 게임이나 마찬가지였어. 자, 여러분들 이렇게 조합을 하는 거죠?
서바이벌로 했으면 지금쯤 죽었지.
나 욕했다.
막대기 만들어야지. 그래야지.
빰빰빰빰빰 It's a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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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 for 아야.
저렇게 만들 필요 없어. 일단 남곡갱이부터.
오,
Oh, with the happy the be the be the movie.
근데 돌 없잖아.
저기 있다고. 광석이잖아 여기.
아, 맞다.
이런 씨. 하나, 둘, 셋,
석탄도 있고 좋네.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별로 없네.
여덟, 아홉.
오, 석탄. 나이스 석탄.
석탄 캐자.
석탄 캐야지. 철 캐려면.
기다려봐. 먼저 여기서 조합대를 만들어.
왜? 조금 재밌잖아.
저도 되잖아.
아니야. 거기 저기를 가기 귀찮아.
그럼 캐오면 되잖아.
그럼 키우면 되잖아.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서 화로를 한 개 만들어. 그래가지고 시프트를 눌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해. 왜냐고? 이러면은 안 되니까.
귀찮으니까.
아니, 안 되니까. 이러면은. 그 다음에 돌이 없어. 두 개 더 캐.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러운 세상. 아니네. 열하나, 열둘.
어?
저 광석들은 캘 필요가 없어, 얘들아. 내 이유를 가르쳐줄까?
알아. 저기 철블럭 있잖아.
응.
그렇지. 역시 넌 마크의 기본 상식을 아는구만. 여기 때 여기를 캐면 됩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 밑에 있는 타이어를 캐줍니다.
아, 씨발, 엔딩 곡이 다 보여. 차라리 여기서 철을 두 개를 캐.
하나 캐도 되잖아. 아홉 개잖아.
엔딩 봐. <laughs> 이러면은 또 빡친다, 제작자.
버그.
제작자님 이거 이해해주세요. 빠싱 빠싱. 아, 나 왜 굳이 철 한 개를 다시 철블록 만들어. 철, 철블록 다시 한 개 만들어.
왜?
한 개 만들어.
하나만 했으면 되는데. 아, 내 말 좀 듣지, 그러니까.
내가 까먹었어. 이렇게 하고 철곡갱이. 철곡갱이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개새끼야.
<laughs> 미안.
방구.
미안해.
아, 씨발. 저기가 있어.
냄.
아!
아무것도 안 먹어가지고.
나 방금 토 나올 뻔했어.
오, 다이아!
다이아 쩔어요? 나,
오십사 개야, 그것도.
너 일로 오지 마. 아씨, 아, 씨발, 꺼져.
다이아가,
꺼지라고.
다이아 값을 왜 만듦?
다이아가 뭐 죽을 뻔할 때 쓰면 되니까, 그치?
다이아 검까지 만드냐, 그렇다고.
다이아 검을 받고 있어야 간지가 나지. 어.
고개를 왜 들었어?
빨리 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이아 곡괭이를 들고 이러면 간지가 나지.
다이아 검을 들어줘요.
어, 엄청난 광석의 방.
헐.
어, 에메랄드?
아니, 에메랄드를 캐고 가야겠어. 어, 야, 레벨업 되는데?
어?
이걸 인챈트 테이블 만들까?
어, 저기요.
네.
엔딩 보시려고요?
저기 어떻게 가지? 저기 어떻게 가? 아, 점!
품에.
있었어.
이래서 내가 갑바를 만들었지.
맞다, 흑요석 캐라고 했잖아.
어, 인챈트?
여, 씨발, 인챈트가?
인챈트?
아니야, 근데 책이 없어.
아. 근데 저건 흑요석 왜 캔디야? 아, 점프. 아,
씨발랑.
아, 점프.
또 있어, 점프맵?
아, 금 남았네.
이 새끼 점프맵 좋아하나봐, 이 제작자.
이 제작자 겁나 미쳤네.
아, 그래.
검을 들고 가면은 난 간지가 나서 점프맵 물게.
어?
다이아 갑옷 만들기 잘했네.
어. 떨어져도 안 뒤져. 야, 쉽네. 다이아검의 위력인가? 자세. 자, 물로 떨어져. 낙하. Yes.
엔딩.
오, 엔딩이다. 빠빠바바바 빠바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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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 빠바바바.
엔딩.
뭐야?
짱.
양새끼가 이씨 깝치고 있어.
어, 한 번 맞고 죽었다.
어. 엔딩입니다. 오른쪽에 금 동굴 속에서 흙을 부순 다음 재빨리 에메랄드에 서세요. 어차피 흙이 있었네. 잠시만. 왜 설치하라는 거지?
너 지금 몇 시야?
몰라?
저기 시계 있잖아.
어.
아직 네 시도 안 됐구만.
아닌데? 빰빰빰빰빰 excuse me. 아, 뭐야?
됐다.
왜 안 돼?
에메랄드 위에 서 잘리잖아.
아무것도 안 되는데? 아, 너희 진짜 씨.
이따
어? 타기가 되는데? 아, 새끼, 새끼들, 이 새끼들. 오, 방금 피 봤어.
너도 봤어.
어,
타기가 있어.
마인카트야. 어, 방금 피 있지?
비죠?
응.
야,
야, 마인카트 개 많아. 내 창에 인벤토리에 전부 다 마인크래프트.
비다, 비. 비 온다.
아니, 왜 안 되는 게. 나봐, 야, 다이아몬드 삽 만들어. 아이씨, 빡쳐서 안 되겠네.
그냥 철사가
아씨, 어, 저때 터졌다.
마마마마마마 빠빠빠빠빠빠빠빠 Speed the profit the fulfill. Where the coffee coffee to be the perfect side happy to be for you. Oh, where the happy to be going to the happy side happy to be for you.
어?
We happy to be God also be the forty for you. Oh, what the happy to be to be the moving class happy to be to be to you. 오, 멋있다.
세상 끝이다, 저기. 세상 끝이 보인다. 세상 끝이 보인다. 세상 끝이 보인다.
이씨.
형아, 이거 왜 해?
해야지. 제작자가 이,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고장났어.
이거 해야 돼?
응, 이거 해야 돼.
고장, 고장. 제작자 이거 만드는 거 진짜 오래 걸렸겠다.
그러게.
두 개 짱.
수고하셨습니다, 제작자님. 과연 에메랄드의 섬에는 어떤 게?
다이아인데 저기?
어. 이 제작자분이 다이아를 좋아하시나봐.
부자가 되고 싶어 하네.
어? 십삼 분.